응. 아, 나 찍지 마. 엄마, 찍지 말라고. <laughs> 아, 찍지 말라고.
아, 이렇게 찍으라 그랬지, 서연이가.
아니, 찍지 마.
아,
올리지 마, 나. 나 진짜 올리지 마. 나 분명히 말했어.
아. 아니, 이것 좀 열어봐봐.
아니, 엄마가 열어.
나 이거 카메라 들고 있잖아.
아, 짜증나.
또 시작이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.
이게 바 이게 바로 뭔가요? 네, 바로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선물입니다.
내 남자
자, 개봉 박두.
아니, 이게 뭔지는 얘기하고 자기가 개봉박두를 해야지.
얘는 망고 잼입니다.
아니, 이게 어떻게 해서 된 건지.
얘는 아 우리 둘리가 이번에 매국노처럼 일본을 갔다
어때, 이거 근데 아, 오늘 아웃핏
매, 어.
왔습니다.
예쁘지?
매국노
우리 가족 중에서 처음으로 아, 나 아빠 우리 가족 중에서 처, 처음으로 일본을 갔다 온 거예요.
아니, 아빠, 이렇게 하지 마. 아니, 내 거잖아. 아, 아니, 내가 알려줄게.
그래서 선물을
이거 파스고, 이거는, 이거는 모기 물릴 때 쓰는 건데, 내가 모기 잘 물려서 이건 내 거고, 이것도 내 거고, 이것도 내 거고.
응, 응. 뭐야, 생 양아치는 <laughs> 다 지 거야.
아니, 내, 이거는 후리카케야.
얘는
근데 내가 집에서 밥, 이러, 이런 거 해먹고 하려고.
저것도 네 거네.
어, 이거 내 건데?
얘는
이거는 우서연이랑 정다은 하나씩 주려고 샀고,
그것도 지 거네. 다, 다 친구들 거고.
음.
이것도 내 거야.
그것도 지 거네.
그리고,
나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자기야?
아니, 그런, 일본 싫다며. 매국노라며.
아니, 아니, 그래도 선물, 이거 동전 파스 내 거야?
둘이 가, 그러면. 어, 어떡해.
왜 또?
설마? 어, 이거 먹어볼래?
뭐야?
이게 전통 떡이야.
야, 무슨 개떡 같은 이상한 거 사.
아니, 진짜야. 어, 이게 뭐지? 뭐가, 어.
뭔데 이거? 이, 뭐야 이게? 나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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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
물 끓었어.
아, 뭐, 그거 아니고.
저리 가, 이제. 응, 뭐지?
이거 열어, 뭐 꺼내봐봐. 뭐야, 여기?
응. 누가 이렇게
라면
라면.
싸왔어.
이것도 라면.
라면
아이고야, 진짜 소소하다, 소소해.
응.
아, 이거 샌드위치?
예.
이거 산토리니 이렇게
응.
아, 아, 어허.
700.
뭘, <laughs> 야, 선아, 꼭, 일본, 일본이잖아.
이게
집 앞에 있는 일본 편의점 털어가지고 온 느낌이냐?
이거는 엄마 거 유자 핸드크림.
아, 그 샀다는 거?
응.
음.
얘는 뭐야?
이건 내 거 젓가락인데?
아니, 이거 위스키 어떻게 생겼나 한번 열어봐봐.
한번 봐도 돼?
한번 봐보자.
싫어. 위스키는
이게 위스키야?
어.
산토리오?
아니, 뭐 산토리니인가 뭔가 기라 그랬는데.
아, 그리고 이것도
맞네.
어.
선, 선토리오네.
사왔어.
어?
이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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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껍질 튀김?
선토리오. 이거 언니 거야?
어.
선토리오? 이- 언니한테 3만 원이라고 그래.
응. 이것 좀 빨아줘. 이거 냄새 장난 아닐 거야.
어, 선아, 그럼.
아, 하지 마. 엄마 진짜 올리지 마.
어, 왜 저러는 건데? <laughs> 참네. 아, 아니, 뭔가 아주 그냥 <laughs> 돗대기 시작이네.
그리고 이게 매실 매실 식혜 같은 거?
어? 어? 그건 또 뭐야? 나는 이거, 이 젤리 한번 먹어보고 싶다.
아니 안 그 내가 가져갈 거야.
나 좀 하나만 주면 안 돼?
자, 얘 이거.
이거 뭐 닭껍질 튀김이라고?
초야, 초야.
초야?
응.
이거 뭐야? 근데? 초야가 뭐야?
이거는 아 이것도 이거 아빠 거야. 이거 아빠 선물이야.
음.
아 이거는 그럼 내가 가져갈게.
어디다 놓게, 그냥.
아니 왜?
왜 이렇게 놓으면 돼, 이렇게 뭐.
아니, 좀, 좀 정리 좀 해봐. 뭔가 좀, 이거는 뭔데?
이거 온천.
아, 이게 그 바스.
응.
아, 이거 핸드크림.
응.
음,
이거 아빠 젓가락 뜯어봐도 돼.
젤리. 이 젤리 맛있는데.
이거 이게 한국에 없는 맛이어서 하나 사온 거야.
뭐야? 뭐 이런 것도 있어?
이건 계란이야.
계란?
어 먹으려고.
아, 계란 장조림.
지금 먹자.
음, 어. 그건 뭐야?
이건
젓가락?
젓가락.
일본 젓가락.
그것도 지 거네.
아빠 하나 줄게. 이거는 헤어 엄청 유명한 에센스고 이것도 한국에 없는 맛이어서 샀어.
에센스? 어, 뭔데?
젤리인데 콜라 사이다 맛. 이거는 엄청 유명한 쌀 팩이야. 그래서 이거 하나 아빠 주려고 가지고 왔어.
쌀팩?
어. 10개 들어있어 아마. 근데 이거 하나 내 거.
음, 고마워.
두 개. 응.
결정적인 건 집게 제일 많네.
아니 선물 사오지 말라며. 나 진짜 이런 식이면은. 그리고 이거는 남은 돈.
음, 그럼 나 주는 거잖아.
10만 원 남았어. 어.
어,
잠깐만. 이건 내 거.
어, 어, thank you.
자. 아 이거 일단 다 같이 넣어놓고 내가 이따가 나중에 가져갈게.
어, 오케이.
그리고 이것 이것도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샀어.
뭐야, 그거는 화장품?
어, 이거 엄청 유명해.
야, 그래도 뭐 소소하게 골고루 뭐 많이 샀다. 어, <laughs> 서연아, 이거 무슨,
여기는 뭐, 뭐 선물 없어? 여기 안에는?
아니 선물 아빠 필요 없다며.
아,
아니, 나, 아빠는 필요가 없는데,
아빠 진짜 완전
자기야, 그렇게 배 까고 있어야 돼?
열어보라고.
완전 별로야.
암튼, 서연아, 골고루 고마워.
난 아빠 같은 사람이 제일 싫어. 필요 없다면서 다 달라고 하는 사람.
어떻게 저기 라면 먹을 거야?
먹자. 어, 나 저녁 안 먹었다니까.
오케이. 먹자, 먹자.
아, 이게 그거야. 구강 청결? 아, 그리고 이거는 호지차야.
그건
이거 엄청 맛있어.
아니, 오만 개 막 다 나오냐. <laughs> 야, 너 무슨 일본 만물상에,
이거는 장,
이건 뭐야?
일본 만물상 같아, 일본
일본 돈?
이거 젤리.
만물상.
이거 일본 돈이야?
아이고야.